안녕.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미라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표창을 가지고 왔는데요. 표창 8개를 활용해서, 색종이 8개를 활용해서 표창을 만들어 보았어요. 정말 멋지죠? 우리 친구들 좋아할 것 같아요. 자, 표창을 만들어서 친구들과 재미있게 놀이해 보기로 해요. 자, 표창을 만들기 위해서는 색종이가 필요해요. 자, 색종이 이거 15cm를 4등분해서 두 가지 색을 사용했어요, 선생님은. 자, 그러면 4분의 1쪽이죠? 4분의 1쪽. 이렇게 해서 두 장이 필요해요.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사용하면 더 예쁠 것 같죠? 그래서 선생님은 핑크색하고 보라색을 이렇게 사용했어요. 시범은 큰 종이를 한번 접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반으로 접습니다. 먼저 반대로 반을 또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방석 접기를 할 거예요. 이 꼭지점이 안으로 할 수 있게끔 방석 접기, 방석 접기 이것도 접어줘야 되겠죠? 짜잔! 이렇게 방석 접기가 됐어요. 자, 그런 다음 이거를 밖으로 접어도 되고요. 안으로 접어도 돼요. 그래서 안으로 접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삼각형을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이 꼭지점이, 자, 이 면이 이 면을 닿도록 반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죠? 다시 펴시고 이 면이 이 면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이런 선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 선을 사용해서 이 접기 가운데 선을 안쪽으로 넣어주고 이렇게 세워주세요. 세워준 다음에 이거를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 내려주면 이런 모양이 돼요. 자, 이런 모양을 펴면 이런 식이 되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모양을 8개를 만들 거예요. 근데 이제 작은 모양으로 15cm를 반으로 하니까 4분의 1등분 하니까 7.5, 7.5cm가 되겠죠? 이걸 가지고 8개를 사용해서 표창을 조립하면 됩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반을 접고 반을 접었어요. 이 삼각형을 만든 후에 이 선이 이면에 닿도록 접어줍니다. 다시 펴세요. 펴세요. 그런 다음 이면 접기했던 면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 이렇게. 자, 이렇게 됐는데요. 자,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보라색과 핑크색을 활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모 모양이 되게 잡으세요. 그런 다음에 이쪽 세모를 이 사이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자, 집어넣는데 이런 모양 다시 한번 집어넣어요. 그러면 이걸 뒤로 이렇게 하면 여기 세모가 이렇게 있는데 이 선을 핑크색 이 선 사이로 이걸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자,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꼼꼼하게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단단하게. 그 다음에 보라색 집어넣고요. 위에 이제 위에서 핑크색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이 넣을 때 단단하게 넣은 다음에 손톱으로 꼭꼭 눌러주세요. 풀리지 않게끔. 그 다음에 핑크색 꼭 집어넣은 후에 뒤로 돌려서 보라색이 이제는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이제 보라색을 넣어주세요. 뒤로 해서 이제 핑크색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핑크색 뒤로 돌려서 그 다음에 보라색, 마지막으로 핑크색.
이제 이게 마지막 부분을 연결만 시키면 되겠죠. 보라색을 안쪽으로 넣고 뒷부분을 연결하면 표창 완성됐습니다. 멋진 표창이 됐네요. 자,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표창놀이 친구들과 재미있게 놀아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만들기와 종이접기로 다시 만나기로 해요. 안녕. 안녕 친구들.